처음부터 모든 것을 전부 다 약속을 하시고 보장하시고 우리를 불렀습니다. 그 이유가 있어요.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목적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세상 살릴 하나님의 전도자로 우리를 불렀기 때문입니다. 태산 같은 문제가 와도 우리 인격으로는 안 되는데 이 사실 가지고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세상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한 뒤에 내가 성공했냐 실패했냐 하는 것을 확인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아니에요. 처음부터 너는 성공했어. 너는 끝났어. 그걸 붙잡고 하게 하십니다. 단 우리가 할 일은 날마다 그 사실을 먼저 잘 확인하는 거예요. 항상 먼저 확인하면서 누리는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. 모든 때에 모든 일에 다 해결된 것, 다 끝낸 걸 확인하고 감사하면서 시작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, 여러분. 이 땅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전도자로서, 하나님의 나라 대사로서 이 땅에 미션이 있을 뿐입니다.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사탄 이긴 증인으로 살아가는 일밖에 남은 게 없습니다. 여러분 살아가면서 내가 잘 안 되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어차피 잘 안 돼요, 우리는. 잘 된다고 생각하는 그게 착각이에요. 사람은 안 된다고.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사람이 아니고 거듭난 사람이에요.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요, 모든 사람은 불가능합니다. 개선의 여지가 없어요. 고쳐갖고 될 일이 아니에요. 전적 부패한 존재입니다. 반드시 그래서 거듭나야 됩니다. 이상한 표정 짓지 마세요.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. 염려하는 그거는 틀린 겁니다. 예수 믿는 사람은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안 놓칠 수 있도록 신앙생활을 하면 돼요. 그래서 자꾸 도와드리잖아요, 여러분. 응? 집에 있어도 그걸 확인하도록 이렇게 비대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확인시켜주고, 중간에 또 놓칠까 싶어가지고 수요일 날 또 모이고 또 금요일 날도 모이고, 제 마음 같아서는 매일 밤 모였으면 싶어요. 자꾸 놓치니까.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예수 믿는 믿음으로 걸어가면 모든 환경이 굴복하게 되죠. 모든 것이 다스려지게 되죠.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면 땅도 우리를 배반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.
야고보 4장에 보니까 심지어 뭐라고 했느냐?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굴복하면 마귀가 우리에게도 굴복한다 그랬죠. 전도 흐름 속에 있는 사역의 중요 응답은요, 주로 핍박 때 옵니다. 환난 때 옵니다. 교회 안에 시험거리 있으면 옵니다. 오히려 그런 문제 있을 때 중요한 응답을 받습니다. 우리 교회도 그래서 중요한 응답으로 온빛교회가 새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. 핍박 후에 전도문 열리고, 시험 후에 교회 부흥되고, 환난 후에 선교문 열리고, 여러분들이 잘못하는데도 하나님이 정죄하지 않고 핍박받지 않도록 해 주십니다. 이번 주간부터 여러분 이상한 표정을 없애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은 해당 안 됩니다. 염려하지 마시고 그런 생각도 하지 마시고 말도 하지 마시고 오직 지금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진행하신 237 5천 종족 살리는 그 역사만 바라보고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